오세훈의 특징이 뭐냐면 거대한 뭐 구조물 같은 걸 자꾸 지으려는 게 있어요.
맞아요.
어, 이천이십사 년에 광화문 광장에다가 깃대봉 백 미터짜리 거-, 거대한 어, 어, 태극기를 설치하려다가 이 철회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
태극기. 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그 일, 계속 반복하는 걸 보니까 오세훈이 물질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즉 세속적 인간이다. 물질을 중시하는. 그러니까 제도나 관행 같은 걸 개혁해서 칭찬받고 평가받고 이런 거 관심 없고 거대한 물질적인 어떤 조형물이나 구조물 같은 걸 가지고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려고 하는, 평가받으려고 하는.
그거하고 자기를 동일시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고, 또 한 가지는 뭐 한탕주의 정치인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작은 성과들을 쌓아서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 관심 없습니다. 오세훈은. 평소에는 일 안 하고 놀다가 한 방에 큰 것 하나 터뜨려가지고 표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아주 전형적인 한탕주의 정치인이라고 보고, 거물 선호 성향이 있지 않느냐. 뭐 고질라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거-, 왜 이렇게 큰 걸 좋아할까? 거대한 걸 좋아할까? 이 프로이트주의자들은 분명히 이런 얘기를 들으면 자기 게 작아서 그럴 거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<laughs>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자기 내면이 무력하거나 왜소하거나 뭐 열등할 때 거대한 걸 추구하는 성향이 생겨요. 큰 거를 밖에다 보여주려고. 그래서 이, 이 거대한 걸 좋아하는 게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. 고질라도 일본에서 나왔고 진격의 거인도 일본에서 나오고, 일본 사람도 큰 괴수물 되게 좋아합니다. 거인들. 이게 이제 내면의 어떤 무력감, 왜소함 이런 게 있을 때 그런 성향이 나타나는 건데, 오세훈도 내면에 어떤 어떤 문제가 있어서 거대한 어떤 <laughs> 상징물, 조형물 이런 거에 대한 집착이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의심도 좀 듭니다.